네, 오늘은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에 대한 아, 책들을 소개하면서 제 생각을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김대중 대통령에 대해서는 아직 책은 읽은 게 없고, 영상이나 아니면 그 서울에 있는 김대중 박물관이랑 그 다음에 광주에 또 김대중 컨베, 컨벤션 센터에 전시관이 작게 마련되어 있는데 거기서 본 기억들이 많이 있고, 엠비씨 드라마 제오공화국을 통해서 좀 그때 상황이나 또 김대중에 대해서 많이 알게 됐던 것 같고, 김대중 대통령 도서관이 연세대 근처에 있는데, 홍대 쪽에 있는데, 어, 거기서 많은 자료들이 있더라고요. 자료들 중에 기억에 남았던 건, 어, 깨알 같은 글씨로 쓴 편지, 그러니까 감옥에서 그 아내 이희호 여사에게 쓴 편지였는데, 아, 그게 참 뭔가 짠했던 기억이 나고, 우리나라 민주주의 역사라고 보면 될 것 같은데, 이 책을 언젠가 읽어야 되는데, 아이고. 어, 원래 이분, 이분이 사업가였는데 사업을 하다가 정치에 뛰어들게 되고, 당시 국회의원 재보궐선거에 당선이 됐는데 그 삼 일 뒤에인가? 어, 오일육 쿠데타가 일어나서 다시, 예, 국회가 없어져가지고 무효가 되고 뭐 이런, 아무튼 여러 우여곡절이 있어요. 목차를 보면 대충은 아는 얘기가 많은데, 일본에서 납치된 적도 있었고, 또 오일팔 때 <clears throat> 그 배후 조종자로 지목이 돼서 사형 선고를 받은 적도 있고, 내란 음모죄로. 구십칠 년도 겨울에 재선이었는데 그때 초등학교 이 학년이었고, 그러니까 구십팔 년부터 이천삼 년까지가 임기였는데 그때 다 초등학생이었어요. 그래서 전혀 잘 뭐 정치 그런 거 잘 몰랐고, 기억에 남는 거는 그때 금강산 관광을 재개하게 돼서, 아, 재개가 아니고 시작하게 돼서 그 배가 떠나던 걸 케이비에스에서 생중계해 줬었는데 그게 기억에 남고, 그거 말고는 딱히 뉴스를 본 기억도 없고 뭐 그래가지고 잘 모르겠는데, 음, 뭐 나중에 알-, 다 크고 난 뒤에 이제 책을 보면서 <clears throat> 다른 책들을 보면서 좀 알게 됐고, 아직도 잘 모르는 게 많은 것 같고, 이천십삼 년에 김대중 도서관에 간 적이 있는데 서울에 거기 가서 역사관처럼 돼 있어가지고 어떤 일을 했는지 영상이나 그, 영상과 글로 보면서 아 정말 아, 많은 일을 했구나, 그리고 참 똑똑하다 이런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냥 정치인이기도 하지만 엄청 이렇게 머리가 좋은 사람이다 이런 생각도 들었던 것 같고, 정치를 잘하는 정치인이라 해야 되나? 그러니까 정치가 체질에 맞는 사람인 것 같다 이런 생각이 좀 들었고, 왜냐면 그런 게 없으면 그 수십 년 동안 정치를 했으니까, 육십 년대부터 이천 몇 년, 사십 년 가까이 정치를 한 거니까 그 기간을 무사히 보통 사람 못 견뎠을 것 같아요. 그 막 목숨이 왔다 갔다 하기도 하고 또 막, 막 당을 이렇게 했다가 저렇게 했다가 합쳤다가 다시 갈라섰다가 또 합쳤다가 막 이렇게 하는 여러 번의 우리나라 복잡, 복잡한 정치사가 있는데 그 과정에서 잘 버텨낼 수 있었을까. 또 막 그때는 지금이랑 많이 달라서 막 뒷돈이 오고 가고 이런 것도 많이 있었을 거고, 모든 게 총재라고 하는 그 정당의 대장 한 명 일 인 체제였으니까 그 한 사람에게 쏠린 권력을 어떻게 잘 분배를 해서 이끌어갔을까. 그러니까 리더십도 있어야 됐을 것 같고 그런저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그리고 노무현 대통령, 그러니까 이천삼 년부터 노무현 대통령이 임기가 시작됐는데 그때가 제가 중학교 이 학년 신문을 보는데, 신문 기사를 보는데 아, 너무한 거예요. 그러니까 신문의 일 면부터 끝까지가 온통 모든 건 노무현 때문이고 노무현이 잘못했고 노무현은 이래서는 안 된다 이런 내용 뉘앙스라서 아, 이거 보면서 참 해도 해도 너무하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을 좀 했던 것 같고 <laughs> 그때 뭘 잘 몰랐지만 근데 아무리 어떤 사람이 아무리 나빠도 대통령까지 됐으면 그래도 뭔가 잘해보려고 하는 게 있을 건데 어떻게 처음부터 끝까지 다 잘못됐다고 하는지 참 그때 당시에는 이해가 안 됐던 것 같고, 오히려 신문을 보면서 좀 반발심이 들었던 것 같아요. 도대체 이게 대통령이랑 무슨 상관이지 싶은 것까지도 다 대통령 비판을 하니까. 군대에 가서 네, 이런 책들을 봤어요. 이 책도 봤고 이 책도 봤고 이 책도 봤고 뭐 이 책도 봤고 이렇게 봤는데 노무현에 대한 영상도 유튜브에서 많이 보고 그랬었는데, 이가 끝나고 난 뒤에 끝날 즈음에 찍었던 청와대에서 마지막 어떤 한 달을 보냈던 시간들을 다큐로 만든 영상이랑 그다음에 선거 이후에 방송 삼 사에서 영상을 하나씩 만들었어요. 한 오십 분 정도 되는 영상을 만들어서 거기서 노무현의 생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줬는데 그걸 봐도 참 짠했던 것 같고, 그리고 오공 청문회 때 노무현이 질의를 하면서 그때 청문회 스타가 됐잖아요. 그 영상도 유튜브에 남아있는데 그때 당시에도 이런 사람이 있었구나. 정말 말 잘하고 속 시원하게 이야기하는 서민을, 서민의 언어로 얘기하는, 그러니까 정치인들의 고상한 언어가 아니라 서민, 서민의 언어로 이야기하는 사람이 있구나 이런 거 보면서 참 뭔가 감동적이었던 것 같고, 검사와의 대화 영상도 봤어요. 그게 거의 두 시간 되는 영상인데 이천삼 년인가? 그때 이제 취임하고 얼마 안 돼서 여러 가지 개혁을 시작했는데 그 중에 하나, 하나가 이제 검찰을 개혁하는 거였거든요. 그래서 검찰 개혁의 핵심이 이제 뭐 서열로 이렇게 군대처럼 위계질서로 돼 있는데 그걸 좀 깨려고 법무부 장관 또 여성 출신의 판사 출신으로 하고 뭐 그 과정에서 검찰에서 반발하니까 이제 검찰 젊은 검사들을 모아두고 대통령이랑 토론 같은 걸 한 거예요. 근데 막 거기서 이제 검사들이 엄청나게 대통령한테 뭐라고 하고 뭐 비난, 비판하고 그런 게 나오는데 뭐 엄청까지는 아니지만 어느 정도 옛날 같으면 생각할 수 없었던 건데, 왜냐하면 검사는 지금도 그렇지만 예전에도 그랬지만 <laughs> 어, 행정부에 소속되어 있는, 법무부에 소속되어 있는 기관, 기관이고 법무부 장관, 뭐 검찰총장 이런 모든 검사, 검찰 관련 조직은 대통령이 임명하게 되어 있어서 대통령 손아귀에 있는 권력 기관인데, 노무현 대통령은 그때 당시에 검찰을 자기가 권력이 마음대로 좌지우지하지 않고 권력에서 자유하게 하려고 그때 그랬던 것 같은데, 검찰 개혁이 얼마나 이루어졌는가는 그 영상을만 봐도 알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군대처럼 위기질서가 잡혀 있어야 있었던 검찰이 대통령과 토론을 그렇게 편하게 할 수 있다는 것 자체로 권위주의 정권과 참 많은 차별화가 됐던 것 같고, 아, 이천칠 년에 제가 고삼이었는데 고삼 시월 사일인가 시월 일일인가 남북 정상회담을 해요. 이천칠 년 시월 초에 십사 남북 공동성명이니까 아마 한 이일인가 시월 이일에 간 것 같은데, 그래서 제가 그게 그걸 우연히 이제 시험 기간이었거든요. 그때 고삼은 기말고사를 일찍 치니까. 그래서 그때 시험 기간에서 집에서 공부를 하다가 티비를 켰는데 그걸 중계방송을 하는 거예요. 뭐 삼, 이틀이었나 삼 일이었나 계속 봤던 기억이 났고, 제일 기억에 남는 건 마지막에 개성공단에 갔었거든요. 밤 여덟 시인가 아홉 시 넘어서 평양에서 내려오면서 개성공단을 지나가니까 그걸 보면서 뭔가 그 당시에도 뭔가 굉장히 짠했던 것 같아요. 그건 알고 있었거든요. 노무현이 엄청 인기가 없고 막 지지율도 엄청 낮고, 또 그 다음 그해 십이월에 대선이 있었는데 대선에서도 뭐 별로 가망성, 재, 재집권할 가망성이 없고 그런 상태라는 걸 알고 영상 중계방송을 봤었는데, 그걸 보고 또 개성공단에 가는 걸 보니까 뭔가 짠했던 것 같고 뭔가, 뭔가 안쓰럽다 해야 되나? 그때도 그런 느낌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왜 그런지 잘 모르겠는데 엄청 소소했던 것 같아요. 그 개성공단에 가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 좀 화려하게 할 수도 있는데 그게 아니라 그냥 이렇게 좀 뒤죽박죽이고 약간 중계, 중계를 잘못해서 그런가? 하여튼 좀 뒤죽박죽이기도 하고 막 대통령도 엄청 격의 없이 편하게 주위 거기서 일하는 분들이랑 이야기하는 장면도 봤던 것 같고, 그런 걸 보면서 씁쓸했던 것 같고, 네, 그랬던 것 같고, 봉하마을에 간 적이 있어요. 봉하마을에 갔는데 거기 가서도 어, 둘러봤던 것 같고, 아, 그것도 봤어요. 이천구 년에 검찰에 출두를 하는데 그것도 생중계해줬잖아요, 티비에서. 그것도 생중계로 봤던 것 같아요. 그냥 다 일부러 찾아서 본 거 아니었는데 우연히 다 우연히 봤던 것 같고, 어느 책에서 읽었는데 그렇대요. 박정희와 노무현에 대한 감정이 약간 비슷하다고. 둘 다 사람들이 좀 안타까워하고 뭔가 짠한 그런 마음을 유발하는 정치인이라고 이런 얘기를 읽은 것 같은데 정말 그런 것 같아요. 그 이유를 잘 모르겠는데 하여튼 개혁을 많이 하려고 했, 했는데 번번이 실패했으니까 중고등학생의 눈으로 봤을 때도 이게 맞, 맞는데 왜 이렇게 안 할까 이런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고, 그러니까 노무현 대통령이 하려고 했던 지역주의를 타파한다거나 어떤 학력을 철폐한다거나 본인이 이미 고졸이었으니까 또 권위주의를 탈피하고 과거사를 다시 조사하고 이런 모든 과정들이 다 옳은 일이 아닌가? <laughs> 옳은 일, 일로 와닿았거든요. 그거에 대해서 모두가 반대를 하니까 음, 그때 학생 때도 중고등학생 때도 자세히는 몰랐지만 뭔가 이상했었고 뭔가 안타까웠고 뭔가 대통령인데 약자인 것 같고 대통령인데 기죽어 지내는 것 같고 힘이 없는 것 같고 맨날 공격당하는 것 같고 그래서 뭔가 그랬던 것 같아요. 원래는 김대중 대통령, 뭐 노, 김영삼 그 전에 대통령들은 다 정당을 지배하고 있었는데 노무현 대통령은 그걸 없앴잖아요. 그걸 안 하겠다. 그러니까 원래 그게 객관적으로는 그게 맞잖아요. 헌법상으로는 입법부와 행정부가 분리되어 있어야 되는데 그 전까지는 그게 아니라 제왕적 대통령이라고 불렀는데 어, 행정부의 대장인 대통령이 어, 국회의 다수당이 대개 다수당이었는데 대수, 다수당이 여당의 총재도 겸하면 그 입법부가 행정부를 올바로 견제하기도 어렵고 그런 상황이 벌어지는데 그게 잘못된 거니까 그것도 바꾸려고 전혀 당에 신경을 안 쓰고 그러니까 맨날 당에서도 당에서도 그때 당시 열린 우리 당에서도 대통령을 욕하고 뭔가 정치할 성격의 사람인 것 같긴 했어요. 엄청 아, 호탕하고 외향적이기도 하고 없는 말도 막 하고 개그도 치고 뭐 이런 거를 잘 했던 것 같아요. 좀 체질이 아니었나 싶기도 하고 기록의 중요성에 대해서 엄청 강조했더라고요. 그 다큐멘터리에서도 봤는데 청와대 일상을 닮은 다큐멘터리에서도 봤는데 어, 노무현 대통령 때 대통령 기록실, 기록관 지금 그 직책이 있었어요. 그래서 대통령이 하는 손으로 하는 메모까지 전부 다 보관하는 거예요. 아, 그거 보면서 나도 저런 일을 하고 싶다 이런 생각도 들었는데 근데 그 영상을 보면서 처음으로 비서나 보좌관에 대해서 좀 생각했던 것 같아요. 아, 저런 역할이라면 청와대나 아니면 뭐 그런 데서 일을 하고 싶다 이런 생각도 했고 기록을 남기는 거에 대해서 엄청 중요하게 생각했고 그래서 이 진보의 미래라는 책도 사실 책을 만드는 과정 중에서 노무현 대통령이 죽어서 그러니까 자살을 해서 못 만들게 됐는데 그런 책들을 만들려고 했더라고요. 아까 김대중 대통령 할 때 빠졌는데 이희호 여사에 대한 기억. 그러니까 저 이 세, 세 사람의 아내에 대한 관심도 좀 있어가지고 알아봤는데 이희호 여사는 엘리트였고 이화여대를 나온 그때 당시 김대중 대통령과 결혼할 때 시민운동 같은 걸 했던 것 같은데 깨어있는 동지 같은 그런 사람이었고 관계였고 그리고 노무현 대통령은 어, 결혼을 백수일 때, 그러니까 고시생일 때 좀 결혼을 해서 아기가 태어나온 뒤에 고시에 붙었던 뭐 요새는 거의 불가능한 그때는 많이 있었으려나 하여튼 참 특이한 케이스였고, 어, 막 양가 부모님이 반대하는데도 어떻게든 꾸역꾸역 결혼을 해가지고 가-, 그것도 같은 동네에 살던 사람과 결혼을 한 참 그런 스토리가 있었고, 문재인 의원은 아내가 엄청 특이했던 것 같아요. 데모를 하다가 시위하다가 잡혀가서 감옥에 간 적이 있는데, 그때 감옥에 갈 때 그 여자친구, 그때는 결혼 안 했으니까 여자친구인 였던 아내분이 이렇게 신문을 가지고 갔는데, 그 신문에서, 어, 문재인 의원이 응원하던, 좋아하던 부산고였나? 아무튼 어디 야구팀의 우승 소식을 전해줬다면서 그런 에피소드도 있었고, 그리고 군대에 면회를 갈 때도 보통 군대 면회를 가면 먹을 걸 사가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꽃을 하나를 들고 갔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거 보면서 <laughs> 좋아하지 않을 수 없는 매력이 있었겠다 이런 생각도 들었고, 저, 다 세 명 다 특이했던 것 같아요. 그 왜 관심을 가지게 됐냐면 김대중도 그렇고 노무현도 그렇고 문재인도 그렇고 다 삶이 평탄치가 않잖아요. 거의 대통령, 이 두 사람은 대통령은 됐지만 대통령이 되던 시기를 제외하면 편안하게 산 적이 없고, 뭐 문재인도 마찬가지 덜, 좀 덜 하려나? 하여튼 이 두 사람은 정말 음, 힘들었을 텐데 어떻게 그 아내분들은 겨-, 견뎠을까, 버텼을까. 그러니까 이 분들은 결혼할 당시에 이미 힘들었으니까. 저 김대중 대통령도 결혼할 당시에 재혼이, 노무현 대통령도 백수였고, 문재인 의원은 감옥에 가고 이런 우여곡절이 있었는데도 결혼을 했, 한 걸 보면서 그냥 호기심이 생겨서 찾아봤는데 다 대단한 것 같고, 네, 문재인 의원에 대해서는 잘 몰랐는데, 사실 대선 때도 이천십이 년 대선 때도 잘 몰랐는데 그 이후에 책 보면서, 이 책들 보면서 이 책이 좋았어요. 이 책이 엄청 문재인 의원이 직접 썼는지 아닌지 잘 알 수 없지만, 직접 썼다고 돼 있지만 직접 썼는지 아닌지 알 수 없지만 되게 정치인들 책이 그러니까 보면서, 그리고 힐링캠프에서 예전에 이천십이 년 일월쯤에 겨울쯤에 박근혜, 문재인, 안철수 세 명에 대해서 했잖아요. 그 특집으로. 그걸 보면서 문재인 의원에 대해서 더 알아갔던 것 같은데, 어, 뭐랄까 이 사람은 정말 너무 그냥 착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얼굴을 봐도 알 수 있듯이 그 <laughs> 정치인을 하기엔 너무 착한 얼굴인 것 같고, 원래 착한 것 같고 모범생 이미지라서 또 그래서 또 짠한 것도 있긴 한데, 근데 너무 착한 것 같은. 하여튼, 하여튼 그래서 문재인에 대해서 처음 알았던 거는 대학에서 판례 보면서 알았어요. <laughs> 판례에서 <clears throat> 물론 그때 막 청와대 뭐 비서실장을 언제 했지? 이천십 년인가? 아니 이천십 년이 아니구나. 하여튼, 하여튼, 하여튼 그때 해서 알긴 알았는데, 그 우연히 발견했던 게 판례. 그냥 여기 컴퓨터에 예전 판례가 있는데 문재인을 검색하면 여기서 봐야겠다. 문재인을 검색을 하면 왜 안 나오지? <clears throat> 네, 여기 판례, 노동법 판례가 있는데 그때 노동법 판례로 수업을 많이 해가지고 막 있는데 보면 이천, 이천 년부터 이천오 년까지 있잖아요, 판례가. 거기 보면 문재인이 있어요. 변호사 문재인, 소송 대리인. 잘 안 보이나? 그러니까 이거 보면서 엄청 신기했던 것 같아요. 중요한 판례들만 수업을 했겠죠, 아마. 그러니까 하여튼 중요한 판례였던 것 같아요. 대법원의 판결을 바꿨던, 그래서 근로기준법에 대한 해석을 바꿨던 판례들이었는데, 음, 여기서 처음 봤던 것 같고, 어, 제 기억에는. 그리고 책을 통해서나 그 힐링 캠프를 통해서 봤을 때는 참 가난하게 살았던 어린 시절, 그리고 우연히 데모에서 앞장서게 돼서 감옥까지 가게 됐던, 그리고 아내 이야기, 이런 게 많이 기억에 남아요. 뭐가 먼저인지 잘 모르겠는데 정치에 대해서 관심을 갖게 돼서 이 사람들을 알게 된 건지, 아니면 이 사람들을 대해서 알다 보니까 정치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게 됐는지, 뭐가 먼저인지 잘 모르겠지만, 음, 어, 아무튼 이 사람들이 하려고 했던 것들, 개혁이나 그런 바꾸려 했던 것들이 옳았던 것 같고, 뭐 아닌 것도 잘못된 것도 있었겠지만 큰 틀에서는 옳았던 것 같고 맞았던 것 같고, 어, 근데 그게 다시 또 물거품이 되는 것 같아가지고, 네, 이상으로 이번 영상을 마치겠습니다.